부산 경남여행 TV 한, 한 달 만에 노포 이칠 장터 여행을 갑니다. 어, 평일날 월차 갈탑에 월차를 내고
만 원부터 영어게 만지시면 안 되고 예. 만 원씩 드릴까 예.
예, 일칠 장터 오늘 칠 일날 장터 여행을 왔습니다. 꽃게튀김인데 살이 좀 음, 뭘 살까 생각은 안 해봤고요. 그냥 한번 시간 내서 일칠 장날에 왔습니다. 음. 아, 그래도 평일이라도 북적입니다. 어, 밥은 일찍 먹고 왔고요. 어, 수산물 한번 구경하고 한 바퀴 싹 돕니다. 어, 어. 음, 한, 한 육십 센티미터 되는 어, 수산물, 잉어랑 장어. 음, 이쪽으로 한번 갑니다. 수구레 국밥 팔천 원. 밥은 먹고 와서 한번 싹 한번 둘러봅니다. 어. 음. 칼국수, 돼지 껍데기, 반찬이라서 맛있기도 하고 위로 한 바퀴 싹 돕니다. 이번에는 위에 뭐가 있을까 한번 구경합니다. 음. 음. 이렇게 특별한 건 없고요. 아, 이쪽에는 약초. 오씨, 이렇게. 음. 이쪽에는 그 주막집. 어? 밑으로 내려갑니다.
음. 파인애플도 반에 옛날 통닭. 날씨가 구름이 묶여서 싹 한번 둘러봅니다. 제가 살, 살, 살 거는 여기서 좀 없는 것 같고요. 약초 위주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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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버섯인데, 아, 오랜만에 보는 잔나비 걸상버섯을 보면은 사야 될 것 같고요. 한번 싹 둘러봅니다. 서리태콩, 술빵? 어, 술빵 하나 주세요.
술방에.
예. 옥수수 술빵 하나 사갑니다.
친구 가자 그러면 친구 가자 그러면 말 다 했어. 뭐 내하고 동갑이네. 저 뒤에 앉아서 칠십아홉이라 한대. 아이고야.
아, 그래요?
어, 칠십아홉, 나도 칠십아홉.
아니, 그렇게 많이 드셨어요.
예,
아이고.
칠십아홉, 여는 팔십이.
예.
근데 정, 그렇게 정정하지는 아닌 것 같은데. 아,
옥수수 술빵, 예. 옥수수에 콩을 하고 깨, 검은 깨를 넣은 것 같고요. 아무튼 하고 갑니다. 많이 사세요. 예. 반찬은 새우나 있으면은 살라고 그랬는데 새우는 없는 것 같고, 날씨가 좋습니다. 수산물이 뭐가 있을까? 음, 장어구이? 장어구이 해먹을까? 네. 그리고 오, 음, 간단하게 반찬을 어, 사고 여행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반찬을 뭐 살까 싶기도 한데, 응? 꽃게장 주인 어디 가셨나? 주인이 어디 가신 관계로 어, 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어. 어. 특별하게 칼국수 사천 원. 오, 칼국수 하나 먹고 갈게. 어, 칼국수가 사천 원 합니다. 어.
올랐는데도 안 올리는 올랐.
오늘 뭐 이런. 이건 얼마예요?
한 개 천 원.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 갖고 오천 원어치 주세요.
예.
예.
어영부영 하면 빵 없습니다.
예.
어영부영 하면 빵 없다고 예. 나도 없다고 뭐 하지 말고.
예.
여섯 개 여놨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, 많이 파세요. 예. 오늘은 단팥빵하고 찹쌀빵 그렇게 간단하게 갑니다. 반찬을 사려고 그랬는데 오늘 뭐 가게 문을 주인이 없어서 뭐 사지는 못할 것 같고요. 시간은 한 십 분 정도. 부산 경남 여행티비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그냥 장소 구경하고 이걸로 마칩니다. 요 앞까지만 가고, 어, 곱창김은 여전하게 비쌉니다.
두 개 먹어, 한 개 먹어. 가자, 가자, 가면서 가자.
여기까지 부산 경남 여행 티비 방송 마치겠습니다.